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 샤먼코인의 샤먼 왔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이 에프오엠씨는요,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예상대로 금리 인하로 좀 마무리가 됐어요. 다행이죠. 자, 또한 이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이 시장에 작용을 하면서 새벽 동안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먼저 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하락장 시작된 거 절대 아니에요. 자, 그죠? 이 파동 안에서 크고 작은 조정일 뿐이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우리 홀더분들을 위해 영상에서 이 엑스알피 흐름부터 좀 짚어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꼭 끝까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사천 원 매물대 부근에서 당분간 횡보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아쉽게도 새벽에 조정이 나오면서 그대로 뭐가 있었죠? 이 하락 채널의 중단부까지 좀 하락이 나온 모습이요. 다행히 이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좀 신중하게 지켜보는 게 안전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엑스알피가 최근 이 사천 원 매물대 가까이 잘 오르고 있을 당시에 이렇게 올라갈 때 있죠. 제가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이 사천 원 매물대 저항을 세게 맞고 삼천육백 원 부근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어디? 삼천오백 원과 삼천칠백 원 사이에서 반복적으로 분할 매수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언제 영상이냐면요, 시월 삼십일 바로 어제 영상이에요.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냥 올라가든 내려가든 기준에 맞게만 움직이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갑자기 조정이 온다라고 해서 지레 겁먹고 불안해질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 파동 안에서의 필요한 조정은 오히려 건강한 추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홀더분들께서는 딱 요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좀 떨어지면 어때요? 오히려 좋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기준대로 추가 매수 지속해서 물량 담아가면 그만입니다. 하락은 오히려 싸게 많은 물량을 매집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제가 늘 강조를 드렸죠. 이 기준을 좀 다시 짚어드리면 아래쪽 삼천육백 원 매물대를 기준으로요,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요 사이 눌릴 때마다 지속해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아직 엑스알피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도 마찬가지로요, 이 해당 가격대를 앞두고 이 정확한 대응법들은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참고하시면 너무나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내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요, 제 채널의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입장 링크 통해서 정보방까지 필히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알려드린 이 매수 기준에 속하고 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좀 나아가야 할까요? 이때는요, 그냥 차분하게 관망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꼭 이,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게, 시장은요, 결국 기회를 주는 타이밍이 꼭 오거든요. 그냥 막 올라가지 않아요. 기회 주고 올라갔다 또 기회 주고 이런 식으로. 그쵸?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매 순간마다 조급하게 움직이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냉정하게 뭐 직전에 이 저점을 뭐 하방 이탈한 것도 아니고 매도세가 말도 안 되게 막 급격하게 막 나오면서 뭐 장대 음봉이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납득 가능한 기울기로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삼천오백 원과 삼천칠백 원 사이에서 매수 기준 잡고 움직이시기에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따라서 현재는 이 채널의 중단부 지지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조금 이어갈 거니까요. 자, 홀더분들도 제 관점 꼭 기억해 두시고 기준대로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회의 연말 사이클 아직 남아있잖아요. 저는 연말에 진짜 사천사백 원 매물대 넘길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당장의 하락만 볼 게 아니라 이 구간을 보고 움직이시라고요. 자, 당장 이렇게만 봤을 때 시월 십일 이 장대 음봉을 기준으로 저점과 고점을 차근차근 올려주고 있잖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숲이 아닌 나무만 봐요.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 내려오는 구간, 여기만. 그러니까 명확한 기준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도 우리 홀더분들에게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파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직접 정보방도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면서 일 대일 피드백 그리고 정보 공유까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진짜 이 작년 말에 쌓여들어온 어마어마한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최소한 오천 원 이상 가야 되거든요. 자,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이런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높은 가격에서 저와 함께 매도를 이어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영상보다 빠른 실시간 대응은 고정 댓글에 있는 샤먼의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르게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엑스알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